주변에서도 이 다큐멘터리 리뷰해달라는 요청들이 많아서 제가 한번 쭉 영상을 봤습니다. 꽤 재밌던데요.
My name is Bryan Johnson. I've been spending millions of dollars creating an anti-aging protocol.
Two dozen supplements and medicines, exercise an hour a day, plus high intensity three times a week.
This forty-five-year-old millionaire has reversed his age by five years.
His doctors claim he has the heart of a thirty-seven.
어쨌든 이 다큐멘터리의 주인공인 브라이언 존슨이 일 년에 본인 건강관리에 이백만 달러, 뭐 거의 한 삼십억 돈이죠. 왜냐면 전 늘 말씀드리지만 뭐 즐겁게 살면서 다양한 식재료를 즐기는 삶, 사람도 많이 만나고 운동도 많이 하는 삶이 좋다, 뭐 이런 입장이기 때문에 브라이언 존슨의 view와는 좀 다르거든요. 굉장히 엄격한 자기 학대적인 생활 습관, 그리고 과도한 개입, 이런 것들은 뭐 단기적으로는 노화 시계 이런 것들의 개선을 가져올지는 모릅니다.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몸 건강과 마음 건강 모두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브라이언 존슨의 접근법은 노화에 대한 극단적인 공포를 가지고 계신 한 분의 실험일 뿐이죠. 현대의학과 노화과학이 권하고 있는 보편적이고 또 안전한 방법과는 거리가 있습니다. 이런 극단적인 시도들은 위험 대비 이익이 불분명하고요. 또 우리가 사실은 잘 나이 드는 게 결국에는 삶의 질을 높이고 즐겁게 오래 사는 것인데 이런 목표와는 많이 맞지 않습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. 지속 가능한 노화를 늦추는 전략은 극단이 아닙니다. 균형 잡힌 식생활, 규칙적인 운동, 스트레스를 잘 돌보는 것들, 즐겁게 사회적으로 교류하는 것들, 그리고 노화를 긍정적으로 보는 것들, 이런 것들이 사실 과학적으로 검증된 저속노화 생활 습관입니다. 우리가 기본적인 것들, 그야말로 자기 돌봄만 최소한으로 챙겨도 이분보다 훨씬 더 느리게 나이 들면서 훨씬 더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때로는 술도 한잔 하고요. 가끔은 친구들과 고기도 구워 먹고요. 그냥 이렇게만 해도 매년 이백만 달러는 아낄 수 있는 방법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생각해 보시고 자기 돌봄을 통해서 긍정적인 저속노화의 선순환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건강이라는 것은 때려잡아야 되는 관리의 대상이 아니라 즐겁게 사는 수단이고 즐겁게 잘 사는 삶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